Template을 설치하셨으면 타이틀 안에 사용자가 만든 폴더 속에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template은 드래그가 되면서 이 영역이 확대가 되는 template이고요. 확대가 되는 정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 회전도 주실 수 있습니다. 위치를 자꾸 옮겨주시면 밑에 있는 미디어의 그 부분이 확대가 됩니다. 포지션에 keyframe을 잡아서 확대된 화면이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요. 옵션에서 dot line을 라인으로 바꿔주시면 그냥 일자 라인이 됩니다. Scale X, Y 조절하실 수 있고 포인트는 dot일 때 선의 개수입니다. 줄여주실 수도 있고 늘려주실 수도 있습니다. 팝업 카테고리에 있는 것들은 화면을 끌고 나오는 template이고요. Left right와 up down이 있고요. 왼쪽으로 설정해 주셨을 때는 drag amount를 오십에서 백 까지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칠십오를 해주셨을 때 중간까지 끌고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수치를 더 올려주시면 그만큼 더 당겨오게 됩니다. Right로 해주셨을 때는 영으로 해주셨을 때 제일 끝까지 가지고 오고요. 이십오로 해주시면 중간까지 가지고 옵니다. Drop zone 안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도 화면상에서 움직이고 회전, 크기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이콘의 포지션 Y도 움직여 주실 수 있고요. 이거는 잘 쓰진 않으실 것 같지만 scale Y도 줄여주실 수 있습니다. 이 팝업 창의 포지션 Y를 inspector 창에서 움직일 수도 있고 화면에 보이는 오에스씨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Right로 했을 때는 오에스씨가 왼쪽에 있고요. Left로 해주시면 오에스씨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Up, down도 마찬가지로 up으로 해주셨을 때는 수치를 오십부터 백, down으로 해주셨을 때는 영에서 오십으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transition인데요. 드래그를 넣어주시면 화면이 그려지면서 나타나고요. 슬라이드를 넣어주시면 두 화면이 같이 움직이면서 슬라이드 됩니다. Slide two는 다음에 나올 화면만 당겨지면서 나옵니다. 이게 드래그랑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거는 화면이 당겨지는 거고 드래그는 선이 지나가면 화면이 나타나는 거. 마지막으로 설치 방법은 Finder, 동영상, 모션 template, 타이틀 안에 드래그 타이틀을 넣어주시고요. Transition 안에 drag transition을 넣어주시면 됩니다.